Two and two 원아웃 만루. 최이준 왼쪽 좌중간 그대로 갈랐습니다. 김민석 잡지 못하며 주자 세 명이 나란히 홈을 향해 뛰어들고 있습니다. 두 명만 홈으로 들어옵니다. 결국 이재현이 승부를 갈라버립니다.
자, 이재현 선수가 아까 오늘 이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본인의 이 호쾌한 스윙으로 예, 빚을 갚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타점 적시타를 팔 회 일 사 후에 뽑아내면서 점수는 구 대 사.
계속 뻗어나가죠. 이게 만약에 투아웃이었다면 모르겠는데 원아웃이었기 때문에 이재현 선수가 더 마음이 좀 편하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예.
김민석이 예, 잡지 못했고요. 그러면서 다시 삼 루 이 루 원아웃입니다. 김헌곤 스트라이크 원. 이제는 예, 답답했던 마음이 좀 풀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럼요. 예.